에서는 사람을 진지하게 도와주려고 하는 마음이 있으면 어떤 학파에서 돕거나 마찬 결과는 같다는 얘기예요.
네.
그러니까 대상관계 이론가 쪽에서 해석을 통해서 이, 이, 이 환자가 만약에 환자가 화가 나도록 분석가가 어떤 분석가의 실수로 인해서 환자가 화가 났다고 한다면 그 상황을 환자의 정서를 정확하게 이해하면서 그걸 대상관계 이론으로 설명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역동 이론으로 설명을 할 수도 있고, 또 자기 심리학으로 설명할 수도 있고 현대 정신분석으로 설명할 수도 있지만 결국 궁극적으로 환자의 정서를 정확하게 이해하는 쪽으로 어, intervention이 일어나거나 어, 그, 그 해석을 하거나 아니면 어, 정서적 어, 어, 그, 이, 어, 정서의 커뮤니케이션, emotional communication을 하거나 어떤 예를 들어 joining이나 미러링 아니면 공, 공감적인 어떤 해석을 하거나 여러 가지 방식이 있을 수 있는데 어, 여러 학파에서 각각 다른 어프로치를 하더라도 환자가 현재 처해 있는 것을 정확하게 이해하는 이런 공감적인 어프로치가 이루어진다면 어, 환자 입장에서는 어느 쪽으로 치료자 어느 쪽 라인에 있거나 함께 어느 환자 입장에서는 각각 다른 라인에 다른 스쿨에 훈련받은 분석가 일지라도 같은 같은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 이야기예요? 음.
환자 입장에서는 각각 다른 설명으로 하지만 결국 자기를 이해하고 있다고 느끼면 그걸로 충분하다는 얘기예요. 개입에서는 이해적 구성 요소하고 설명적 구성 요소하고 이해에서 어, 이해적 구성 요소라고 하는 understanding이 돼야 된다는 얘기죠, 우선. 그러니까 충분한 공감이 먼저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네.
그리고 나서 설명적인 거죠. 설명적이라는 요소는 ego psychologist들이 얘기하는 해석의 방법들이죠. 그래서 구체적인 해석을 하기 전에 충분한 이해가 포함돼야 해석이 의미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너무 빠른 해석을 하거나 충분하게 무르익지 않은 해석을 하는 것은 위험하다는 것을 우리가 전제로 하고 얘기할 수 있겠죠. 이 얘기는 또 다른 얘기로 한다면 여러분들이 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마 강조한 적이 있는데 찰스 Brenner라고 하는 학자가 얘기하는 것은 해석을 보통 두 가지로 나눠서 conjecture라는 말, C O N J U R E, conjecture하고 interpretation 이 두 가지를 구별해서 써요. conjecture라는 것도 우리말로 하면 해석인데 우리가 마음속으로 하는 해석을 conjecture라고 얘기를 해요. 무언의 해석이죠. 그리고 어, 보통 우리가 interpretation이라고 할 때는 마음속의 해석뿐이 아니고 마음속의 해석을 이 돼 있는 상황에서 구체적으로 언어를 통해서 내담자에게 치료자가 이해한 역동적, 발생학적 이런 어떤 무의식적인 요소들을 충분하게 납득할 수 있도록 설명하는 것을 이걸 해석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실제 내담자에게 전달되는 것, 언어로 전달되는 것만을 해석이라고 보는 경우도 있지만 해석은 이 두 가지 요소를 다 포함한다고 보는데, 여기서 Kohut이 얘기하는 것도 아주 비슷한 얘기를 하고 있죠. 개입에서는 두 가지 요소가 하나는 설명적 요소하고 또 하나는 공감적 요소가 이해, 이해적 요소라고 설명을 하고 있나요?
하나는 이해적이고 하나는 설명
어, 이해적이고 설명적이고. 이해적이라고 하는 게 우선 Kohut식으로 얘기하면 공감이 충분히, 충분한 공감이 일어나고, 그리고 어, 그 공감만 하는 단계가 상당 기간 필요.
공감하는 거고, 예. 그 다음에 시간이 걸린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설명적 단계, 설명은 정신역동적으로 설명하고 어, 또 발생학적으로 설명하고, 이래서 보통 무의식적인 역동들, 그, 그 역동들의 구체적인 내용과 그리고 그 어, 언제 이런 것들이 연유, 어디에서 연유하는가, 이런 해석들을 함으로써 충분히 내담자가 납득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 하는 개념이죠. 그래서 이 찰스 Brenner가 하는 얘기나 이 Kohut이 하는 얘기나 어떤 면에서는 비슷한 부분이 있죠. 어, 이, 이런 것을 이, 이 해석이라는 것을 이 두 넓은 의미로 쓰지 않으면은 어떤 경우에는 현대정신분석 같은 경우에는 해석을 하지 않는다고 얘기를 할 때는 좁은 의미의 해석을 얘기하는 거죠. Pre-Oedipal 환자들은 우리가 자기들에게 직접 해주는 해석을 소화할 능력이 없으니까 우리가 환자에 대한 understanding을 우리 마음속으로만 계속하면서 여러 가지 가설을 가지고 환자를 보죠. 이 환자가 어떤 정신역동적인 상황이 있고 그리고 그런 역동은 어디에서 온 것인지 하는 것은 끊임없이 우리가 환자에 대한 understanding을 해야 되니까 환자를 깊이 공감해내기 위해서는 그런 역동들을 충분히 이해를 해야 이 사람의 무의식이 무의식 속에 어떤 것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언제부터 이런 현상이 있는지 하는 것들을 잘 이해하는 과정이죠. 그래서 끊임없이 우리는 가설을 세워나가면서 처음 가설을 가지고 보다가 그 가설이 맞지 않는 것 같으면 또 다른 가설을 세우면서 계속해서 내담자를 이해해가는 과정이 어쩌면 우리가 분석의 과정이죠. 오랜 시간을 거쳐서 그래 한 번의 해석으로 되는 게 아니고 해석은 작은 해석이 모여서 나중에 큰 해석이 되겠죠. 어, 그렇지만 어, 환자가 충분하게 어, 우리가 전달해주는 어, 역동적이고 어, 어떤 발생학적인 해석을 수용할 만한 어, 어떤 ego의 strength가 있는 경우에는 그 neurotic 환자들에게는 해석을 자유스럽게 해서 빨리 도와줄 수 있어요. 그래서 neurotic한 수준이 되지 않는 borderline이나 어, 아니면 psychotic한 환자들, 그리고 어, 또 Kohut이 봤던 환자들 층인 자기애적 환자나 어, 특히 자기애적 성격장애나 자기애적 행동장애를 가진 이런 분들은 어, 해석을 하는 게 굉장히 위험해요. 경우에 따라 다른데 해석을 잘 수용해서 이걸 이해할 수, 자기 것으로 가져갈 힘이 있는 사람이 그런 경우는 굉장히 드물고 대부분 다 우리가 깊은 해석, 그 무의식에 대한 해석을 하는 경우에 자기가 비난받고 있다고 느끼어요. 공격받는다고 느끼기 때문에 이분들에게는 우리가 아까 conjecture라고 하는 것, 우리의 내적 해석은 끊임없이 항상 하지만 직접 언어로 표현해주는 해석은 함부로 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interpretation, 좁은 의미의 interpretation은 절제하지만 넓은 의미의 interpretation 계속 하는 거죠, 해석은. 그렇지만 그걸 Charles Brenner가 이런 혼란을 피하기 위해서 conjecture라는 용어를 썼다고 봐요. 그래서 우리가 어, 조금 잘 이해해야 될 게 환자 층에 따라서는 해석을 함부로 해서는 안 된다고 할 때 정말 해석을 하지 말라는 <laughs> 얘기가 아니고 환자에게 전달되는 해석을 하지 말라는 얘기지. 아까 conjecture라고 얘기하는 것, 우리의 내적이 심증을 굳히는 것, 내적으로 이분을 이해하는 이런 해석들, 우리 마음속에 하는 해석, 분석가가 하는 해석은 끊임없이 이루어져야 된다. 그게 분석가라는, 분석가나 life coach라고 하는, 우리가 얘기를 할 때 그 분석하는 사람이에요. 분석가는 분석하는 사람이라는 얘기가 끊임없이 분석해야 된다는 얘기죠.
분석해야 된다.
그래서 그, 그거 분석한다는 것 자체가 해석을 하는 거죠. 그런데 그 해석을 전달하느냐 안 하느냐는 그건 환자에 따라서 다른 거죠.
이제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이, 에, 이 부분은 어, 가장 자- 잘 이해하고 있는 게 현대정신분석인데, 현대정신분석에서는 해석을 어, maturation, maturational 해석이라는 용어를 써요. 그러니까 성숙, 성숙적 해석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음, 조금 쉽게 풀어서 얘기하면 성숙에 도움이 되는 해석. 에, 우리가 환자를 만나다 보면 이분이 어떤 지금 정신역동을 가지고 있고 그, 어, 무의식의 내용이 어떤 것이었는데 이게 에, 어린 시절에 어떤 어, 환경과 관련해서 이런 것들이 일어나고 있는지, 아니면 이 사람이 타고난 어, 어떤 역동과 관련이 있는지를 우리는 이해를 한다고 칩시다. 그래서 그 내 내가 지금 가, 가진 심증, 말하자면 보통 법률가들이 얘기하는 심증이죠. 마음속으로 이미 믿을, 믿을 만한 그리고 합리적인 어떤 해석이 이미 나왔어요. 그렇지만 그것을 어떤 환자는 제일 두려워하는 게 뭐예요? 진실이 제일 두려워요. 왜냐하면 이분들에게 진실을 얘기를 한다는 얘기는 당신은 지금 사십, 오십이 되셨지만 어, 당신의 마음은 지금 어린애 마음을 가지고 있어서 어린애 마음으로 이렇게 느끼고 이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라고 우리가 해석을 한다면 그게 맞아요. 이분의 심리 상태는 아직 발달하지 못해서 유아 시절의 심리 상태에 arrest 돼 있거나 거기에 매여 있, 고착, 고착돼 있거나 fixation 돼 있거나 거의 퇴행돼 있거나 regression 돼 있는 상태에서 어린아이의 마음이란 말이에요. 유아적인 마음이라고 하는데, 그런 해석을 하면은 이분 입장에서는 선, 선생님이 나보고 어린애라고 얘기를 했다고 나오죠. 그렇게 이해가 되니까 엄청난 모욕으로 느낄 수도 있고 엄청나게 분노를 느낄 수도 있죠. 그리고 근데 또 너무 순종적인 사람은 아, 그래서 우리 선생님은 항상 훌륭한 분이니까 그럼 내가 어린애처럼 그렇게 그런 느낌을이나 생각을 가지면 안 되지. 그러면 또, 또 다른 강박이 생겼어요. 아, 항상 느낄 때 나는 그런 어린애 같은 생각을 하지 않고 다른, 다른 쪽으로 생각하고 다른 쪽만 느껴야지. 그래서 병이 더 깊어진다는 얘기, 그렇게 되면.
음.
그래서 치료자의 마음에 드는 환자가 또 되고 싶어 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그 치료자의 그, 그런 해석이 자기를 엄청나게 공격하는 것이기 때문에 분노 때문에 치료 파괴 저항이 일어나서 더 이상 오지 않겠다고 치료를 중단하거나, 아니면 많은 게 그런 극단적으로 나타나지 않지만 해석 잘못, 해석을 함부로 하면은 보통 두 번, 세 번 빠지기도 하고 십 분, 이십 분씩 계속 지각하는 현상으로 그게 이제 이분들의 저항이 드러나요. 그래서 저항을 강화시켜 버린다는 얘기. 이때 왜냐하면 이분들 입장에서는 자기 대상적인 욕구가 난, 어, 계속 어, 드러나는 자기들 자기 칭찬해달라고 얘기해요. 말하자면 자기 자기 칭찬해주고 이, 아, 이런 건 이럴 때는 어떻게 하는 게 좋아요. 질문도 하고 여러 가지 것들 아이처럼 이렇게 우리에게 매달리는 경우에 그걸 해석적인 접근으로 해서 이분들을 judgmental하게 이렇게 판단하는 모습이 가면은 이분들은 굉장한 또다시 데미지를 받는 거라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어, Kohut이 봤던 이런 환자들, 자기애적 성격 장애나 자기애적 행동 장애인 분들은 어린 시절에 Kohut이 얘기한 대로 자기애적 공감들이 충분해, 자기애적 욕구에 대한 어, 충분한 어떤 부모로부터의 공감하고 돌봐주는 힘이 약했다는 거죠. 예를 들어 Kohut이 크게 봤던 자기의 발달 노선에서 아이가 가지고 있는 grandiose self가 있죠. 자기의 거대 자기, 내가 누구보다도 가장 잘났고 가장 빼어나고 가장 예쁜 사람이고 이제 이런 것들 자기 가지고 있는데 자기가 그 자랑을 하는데 내가 우리 학생 중에 제일 잘하고 난 누구도 이길 수 있고 누구도 이길 수 있고 애가 자라갈 때 부모가 그것을 미러링 해줘야 된다. 어 그래 우리 애 정말 잘났지. 너 참 힘도 세고 너 왜 그래 네가 가장 예쁘다고 하는 것을 그걸 잘 정서적으로 감싸주는 부모가 있는가 하면 어려서부터 얘 철없는 소리 한다고 이걸 좀 가르쳐야 된다고. 너는 사실은 네, 네 클래스에서 키도 너 중간밖에 안 되고 네, 너보다 예쁜 애가 몇, 몇 명이 더 있고 네 아이큐보다 높은 아이큐 가진 애들이 몇 명 있다고 얘를 처음부터 현실 대면을 시키는 쪽으로 부모가 가버린다고 한다면 이 아이는 자기가 어떠면 공감받고 싶고 그리고 지지받고 싶고 어떤 이런 미러링 받고 싶은 것 이런 것들 하나도 얻지 못하죠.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 self-esteem, 자기의 자존심을 키워갈 수 있는 self-esteem을 만들어갈 재료를 부모가 제공을 안 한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이상적인 부모 원상이라는 욕구가 있죠. 어떤 그런 자기적 발달 라인이 있는데 자기가 힘이 약하더라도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세계, 세상에서 제일 힘이 센 사람이라고 믿고 싶어 한다. 그러면 부모, 엄마가 최고야. 그러면 엄마가 너무 겸손해가지고 야, 엄마는 힘이 없어. 철수 엄마는 나보다 더 학교도 좋은 데 다녔고 엄마가 너를 잘 못 도와줘서 미안해. 그렇지만 엄마가 그렇고 그거밖에 안 되는데 어떡해. 근데 그 아빠는 잘하잖아. 네 아빠도 과, 과장밖에 안 되고 내 네 친구 아, 아버지는 사장이야.
마찬가지야.
근데 네 아빠는 그거밖에 안 돼서 내가 속이 상한단다 하고 애하게 얘기하기 시작한다면 부모는 겸손한 모습으로 했을지 모르지만 아이로서는 자기가 이 세상에 태어나서 의지할 곳이 없는 아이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어린 시절에 충분하게, 이게 보통 우리가 자기애적 어, 서플라이라고 얘기해요. 자기애적인 어떤 재료들, 원재료들이 있어야 이걸 가지고 자기 자존심도 만들어가고, 그리고 자기의 셀프, 자, 자기의 모습들을 좀 더 응집력 있는 자기를 집을 지어갈 텐데 이 파운데이션이 지금 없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떤 ego psychology식으로 얘기하면 이분들은 어떤 면에서 structure가 덜 돼, 심리 구조가 stru, 아주 구조가 제대로 안 돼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under structured patient라고 얘기를 하는 게 아직 구조화가 덜 된 사람이라는 얘기예요. 이런 분들은 아직은 해석을 수용할 만큼 이렇게 강도가 없다는 얘기, 셀프가 강도가 없기 때문에 이분들에게 어떤 해석을 한번, 이분들에게 지나치게 자극, 우선 공감을 안 해주고 바로 지나친 해석을 하거나 한다면 이분들은 그게 또 다른 상처로 가기 때문에 어떤 Kohut은 그래도 해석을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데 공감을 하면서 해석적으로 결국 접근해요. 그리고 현대정신분석에서는 현대정신분석의 환자들은 초기에 대부분 psychotic하거나 borderline 환자이기 때문에 더 심한 환자들이에요. Kohut이 봤던 환자들은 그래도 어떤 셀프의 핵은 있는 사람들하고 아까 얘기 나오죠? 셀프의 어느 정도 핵은 어느 정도 기초는 있는데 borderline이나 psychotic한 환자들, 그러니까 Spotnitz의 현대 정신분석에서 다루었던 환자들은 아주 심한 환자들은 이분들에게는 더더욱 이제 이게 더 심한 거죠. 그래서 해석적인 접근을 하게 되면 이분들은 바로 치료가 중단돼 버리는 이런 사태가 있으니까. 그래서 Kohut이 봤던 이런 어, 환자층, 자기애적 성격장애, 자기애적 행동장애나 Spotnitz가 봤던 borderline이나 psychotic한 환자들 경우에는 이제 이런 때 Spotnitz가 얘기하는 거, maturational interpretation이라는 건 아무리 좋은 해석을, 가장 틀림없는 해석을 내가 얻었어요. 그럼 대부분 치료자들은 어때요? 자랑하고 싶어져요. 야, 내가 이렇게 훌륭한 인사이트를, 너는 이것 때문에 지금 이렇게 힘든 거야. 네가 이것만 깨달으면 너는 금방 나을 수 있어. 라는 우리, 우리 omnipotence가 생기죠. 이건 꼭 얘한테 전달해주고 싶은 욕구가 생기잖아. 그래서 그 얘기를 하는 경우에 도움이 될 것이냐 먼저 판단이 안 되고, 내가 가지고 있는 truth, 진실을 얘기한다고 하는 게 이게 아까 얘기한 neurotic한 수준에 있는 사람은 그걸 가지고 정말 큰 도움을 받아요. 그 해석이 틀린 게 아니에요. 그 해석 자체는 객관적으로 맞아요. 백 퍼센트 맞는 해석을 했는데 neurotic 환자는 그걸 가지고 이분은 바로 어, 자기의 삶을 바꿔나갈 수 있는 어떤 힘을 얻는데, 아까 어, 얘기한 Spotnitz가 받던 환자층이나 Kohut이 받던 환자층은 대부분 이것 때문에 더 큰 상처를 받아버린다. 왜냐하면 내, 내가 얼마나 유아적이고 형편없는 사람인가를 설명해 줘버리면, 그럼 지금 그래도 조금이라도 가지고 있던 자존심마저 완전히 박살이 나버리잖아. 그래서 이런 경우에 환자의 emotional maturity, 그러니까 정서적인 성숙을 하는데 도움이 될 때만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것을 가졌어도 상대방이 소화할 수 있을 때만 해석을 하라고 하는 게, 우리가 아이를, 아이를 키울 때 내가 고기, 쌀밥에 고기가 나왔는데 우리 젖먹이 아이한테 이걸 주고 싶은데 애를 주, 주면 되느냐는 얘기예요. 젖먹이에는 아직은 젖을 주거나 이유식 정도를 줘야지, 아무리 좋은 음식이 나왔다고 할지라도 이 아이에게는 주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똑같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maturational interpretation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의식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 특히 내가 해석하고 싶을 때 이게 저분에게 도움이 되는 해석인지 저분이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인지 그것을 먼저 판단하고 해석적인 접근을 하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떤 면에서 여기서 Kohut이 understanding, 이해, 이해라는 측면이 있고 그리고 해석적인 측면이 함께 가야 된다고 하는 이야기도 이런 것을 다 이해하고 나온 이론이라고 우리가 받아들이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